이리 오너라 이리온!
이리 오너라, 이리온!
어휴, 사과나무 시리즈가 이제 10번입니다.
네.
뭐 좋았던 종목들, 뭐 사과나무 시리즈로 해서 이것만 좋은 게 아니라 저희가 그 3월 14일인가 그때 모여서 회의할 때만 해도 논의했던 종목과 지금 좀 다르게 나온 것도 있지만 이것들 정말 이 상황에서도 또 그나마 더 찾는 건데 하여튼 되게 좋은 거 여전히 많다 보고 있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우리 최석원 연구원이 특히 바이오는 핫해가지고 뭐 원래 했던 다 쉬고 있는 것들 많이 했었는데 <laughs> 아쉽게 됐고 종근당도 상당히 오랫동안 쉬었기 때문에 이것도 아까 나한테 자신 있냐 그랬더니 뭐 괜찮습니다 하니까 한번 들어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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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종근당. 예.
네, 일단 종근당을 선정한 이유가 저희 사과나무 시리즈 취지에 좀 저는 되게 부합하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
네.
오랫동안 심어놓고서 이제 과일이 언제가 열리는 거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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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이거 폭풍 불면은 나무 부러져가지고 번개 떨어진 거 아니야?
<laughs>
그런 이상한 바이오 아니겠지?
그래서 취지에 맞게 좀 고르고 싶어서 종근당을 선정을 했고요. 일단 종근당 말씀드리기 전에, 사실 모든 제약사한테 이제 보는 제 이제 뭐 다들 마찬가지겠지만 척도가 있습니다. 크게 저 네 가지로 이제 순서대로 이제 제약사 어떤 기업이 이제 좋은 기업인가를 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본업에서 일단 돈을 계속 잘 벌어야 돼요. 과거에도 잘 벌어왔고 앞으로도 잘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 사과나무처럼 들고 갈 수가 있죠.
네, 그래서 본업, 네,
그냥 막 그때그때 유행하는 것처럼 막 떠드는 바이오 제약들은 어느 날 보면 거의 쓰레기 돼 있고 막 이러니까.
그렇죠. 박살나 있는 경우도 많고, 네.
예.
그래서 일단 본업이 일단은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 이제 첫 번째인 것 같고, 그래서 두 번째는 거기서 이제 창출되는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해서 R&D랑 CAPEX를 꾸준히 해야 됩니다. 이게 제약, 네, 근데 이게 제약사의 특성이 이게 참 돈 벌기 참 어려운 산업인 것 같아요.
파이프라인이 좋아야지.
왜냐면은 어떻게 제가 신약을 좋은 거를 하나 개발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제 지속 가능하지 사실 않거든요.
음,
글로벌 최고 좋은 약도 사실 20년 이상 못 갑니다. 그러니까 다음 아이템들 계속 뭔가 계속 출시를 해줘야 이제 그 기업이 돌아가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R&D랑 CAPEX는 계속 잘 해야 된다.
음, 음,
그거에 대해서 어떤 정책을 갖고 있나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세 번째는 R&D하고 CAPEX를 하긴 하는데 이게 지속 가능한가를 계속 사실 봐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결국 이게 여력이 있는가, 계속할 여력이 있는가 라는 게 세 번째 이제 결국 이제 재무구조 봐야 된다는 게 제 이제 생각이고, 마지막으로는 R&D를 하긴 하는데 사실 거의 이제 다 비용 처리잖아요.
음, 음, 음,
한 20년째 비용 처리하고 있으면 이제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성과 같은 게 이제 보여져야 된다.
음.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국내 투자자분들이 그냥 비용 처리만 계속하고 있는 회사들을 그냥 꿈만 보고서 하시는데 되게 위험한 발상 아니에요.
네. 네. 네.
<laughs> 우리나라가 미국 그런 바이오텍도 아니고.
그래서 네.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1번부터 4번의 모든 조건에 부합을 하는 종목들이 이제 글로벌 제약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다 아시는 화이자라든지 암젠이라든지 기타 등등 존슨앤존스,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기업들이 이제 요 카테고리 네 가지 그 조건을 다 충족하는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본업에서 돈 많이 이제 잘 버는 기업은 다행히도 이제 국내에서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탄탄한 중견 제약사들이라고 저희가 표현하잖아요.
음.
뭐 제 coverage라서 말씀드릴 수 있지만 대원제약이라든지 뭐 보령제약이라든지 기타 등등 그런 기업들이 유나이티드라든지 그런 기업들이 이제 1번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이제 그 기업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보령제약도 계속 최석원 연구원 이건 단단하니까 뭐 한 번 있다 근데 갑자기 이번에 한번 뜨더라고.
네, 그래서 좀, 예.
원래 그것도 사과나무 할까 했던 종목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뭐 국내 이제 대형 제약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번과 4번 그 언저리 그 사이에 어느 쯤엔가 이제 있는 기업들인 것 같아요. 근데 종근당은 이제 시장에서의 지금 평가는 딱 1번 정도 수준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카테고리별로 점검을 해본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본업에서 잘 하는지 못하는지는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그냥 과거 history 데이터를 보시면 되는데, 네, 근데 이 회사 매출이 2009년부터 사실 뭐 그 전도 있지만 지금 이게 한 번도 역성장 안 했거든요.
진짜 꾸준하죠, 그래서. 그러니까 역성장 한 번도 없이.
근데 이게 되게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2012년도에 일괄 약가 제도 한번 크게 한번 있었고 그때 대부분 제약사들 다 역성장합니다.
음.
그리고 2013년, 14년 연달아서 리베이트 관련된 그 정부에서 규제들이 나오면서 이 당시에 상당히 어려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는 이 당시에도 성장을 했다라는 게 좀 포인트고요. 그 이후로도 이제 그거 이제 다지고 올라와서 지금은 성장률이 오히려 더 높아졌다. 네, 그런 회사라서 본업에서는 돈 되게 잘 벌고 있다. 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회사는 이 회사에 대해서 CAPEX나 R&D를 얼마나 하고 있는지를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 회사가 이제 쭉 그 연간으로 트렌드를 보면은 확실히 정책을 갖고 움직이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R&D 그 집행 규모라든지 CAPEX 하는 것들을 보면은 갑자기 어느 날 우리 좀 R&D 해야 되겠다 그래서 확 하고, 어느 때 좀 어려운데 그래서 안 하고 이런 기업이 아니고, 네, 이 회사는 정책적으로, 예, 매출액 대비 10% 내외로 해서 정책적으로 그냥 쭉 그냥 딱 때리고 이제 쫙 가거든요.
막 해놓고 막 언론에 때리고. <laughs> 막 기자 그러니까 쭉 가는 것 같아. 그래서 좀 답답해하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네, 쭉 가요. 네. 네.
<laughs>
그래서 CAPEX 당연히 이제 이 회사가 역성장 안 하고 외형성장 계속 해왔기 때문에 R&D도 금액들이 계속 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불과 5년 전에는 이 회사가 1년에 쓰는 R&D가 900억이었는데 작년에 1,400억까지 쓰고 있거든요. 올해는 이거보다 훨씬 많이 씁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 R&D와 CAPEX에 대해서는 정책을 이제 갖고 가는 회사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한 가지인데 재밌는 게 있어요. 좀 다른 회사들이랑 좀 차별점이 뭐냐면은 사실 R&D랑 CAPEX가 이게 다 돈이니까 현금이 이게 마르면서 기업들이 이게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좀 이상하다라는 이제 기업들이 있는데, 이 회사는 재밌는 게 CapEx랑 R&D를 계속 늘리거든요.
음. 음.
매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무 구조는 계속 좋아지고 있다.
캐시 플로우를 유지하면서 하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게 이제 네.
이게 내가 집에 퇴근할 때 가면 저기 종근당 그냥 보면서 야, 저 건물 겉에 페인트 한 번 안 칠하더라고.
아, 예, 딱, 예, 딱 있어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아니, 혹시 종근당 들으실까 걱정인데 나 속으로 아 진짜 저 인간들 저 사람들 내가 한번 그때 거기 가서 그 파스타집인데 저녁 약속이 있었는데 나와서 이제 좀 걸었어요.
<laughs> 네. 네. 아, 예.
그래서 걷다가 누구랑 주식 얘기한 거에서 제약바이오 얘기하다가 야 종근당도 뭐 아 저 회사 봐서 건물 막 이렇게.
예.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근데 진짜 형 캐시 알짜배기지 그냥.
네, 진짜 알짜배기입니다. 근데 이게 사실 재무구조를 개선시키려고 하면은 R&D 규모를 그냥 동일하게 갖고 가거나 줄이면은 현금 흐름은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R&D를 그렇게 올리는데도 재무구조는 계속 좋아진다는데 이 말은 뭐냐면은 본업이 워낙 탄탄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본업에서 현금이 너무 잘 나오고 있어서 이거를 그걸로 이제 속된 말로 뭐 R&D를 때려박고 있어도 재무구조는 계속 좋아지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걸 이제 보면은 이제 아, 이게 지속 가능한 정책을 이 회사가 지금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이제 종근당에 대해서 사실 되게 재미없어 하시죠. 왜냐면은
내가 생각나면 이거 가면 사람들이 아, 뭐 이렇게 재미없는 거야 이럴 것 같은데.
네, 회사가 이제 그 좋은 건 아는데 뭔가 이제 한 방이라 네, 그렇죠.
<laughs> 모멘텀이 있냐? 있어? 그게 제일 중요해.
네, 오래 있죠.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종근당 하면 다 이미지인데 공부 좀 하시라고.
네. 근데 네, 모멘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valuation은 정말 가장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 모멘텀이 좀 생겼어요. 제일 싸니까.
국내 일단 대형 제약사로 볼 때는 ROE가 당연히 제일 높거든요. 근데 PBR은 뭐 거의 제일 낮습니다.
누가 제약사 ROE PBR 보냐고 또 바로 반문해. 그러면.
아, 근데 이게 봐야죠, 그래도.
<laughs> 그렇지. 봐야지.
<laughs> 네, 바이오텍이 아니니까.
그렇지.
네, 바이오텍이 아니기 때문에. 바이오텍, 그러니까 기술을 개발을 하는 회사한테 뭐 ROE나 PBR을 보는 건 의미가 없을 수 있는데,
그냥 이런 거예요, 최소한. 도대체 한미약품에서 왜 이렇게 싸야 되지, 얘가?
그렇죠. 네, 맞습니다.
모멘텀이 없으니까 이 회사들 그러는데, 아, 근데 모멘텀도 있는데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말하면 이제 둘 중에 하나 이제 한미약품이 빠지던지, 아니면 얘가 올라가던지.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모멘텀이 있고요. 그래서 자료 이제 있으신 분들은 이제 뭐 PPT에도 올려드리겠지만 9페이지 보시면 되는데 파이프라인 업데이트, 사실 파이프라인이 여러 개 있어요. 근데 제가 두 개만 업데이트 이제 주요라고 해서 네, 올해 임상 데이터가 나오는 이제 주요 파이프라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모멘텀이 될 것 같은데.
일단 두 가지인데 506 CKD라고 하는 게 종근당이고요. 본인들 그 회사 이름이 이제 그 약자인데 어쨌든 506이라는 거를 올해 이제 하반기 11월 초가 될 것 같은데 임상 데이터 이거는 이상까지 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류마티스 관절염, 그러니까 자가면역 질환에 이제 쓰이는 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자가면역이라고 하면은 다들 이제 국내 투자자분들은 다 이제 셀트리온이 가장 이제 머리에 가장 먼저 떠오르실 거예요. 그래서 그 바이오 의약품 셀트리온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것만 있는 거 아닙니다. 입으로 먹는 이제 케미칼 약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 회사는 이제 입으로 먹는 이제 케미칼 약이고요.
요거 관련 데이터가 이제 원래는 애초 계획은 6월 달에 유럽 류마티스 학회에서 원래 하려고 했는데 데이터 취합이나 이런 것들이 살짝 늦어져 갖고 그게 미국에서 이제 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할 것 같아요.
음. 음.
11월 초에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제 이때 이제 임상 결과를 봐서 라이센스 아웃을 하던지 아니면은 근데 회사가 여기 그 학회에 참여하는 이유가 사실 다른 석학들하고 이제 얘기할 교류의 장이거든요. 그래서 본인들이 갖고 있는 이거 막 임상 결과 좋다고 하면은 거기 있는 이제 뭐 교수들이랑 그 뭐 의견들을 듣고 이게 생각보다 더 이렇게 하면 더 좋을, 뭐 지금 류마티스밖에 없는데.
소개하고 오는 거죠, 뭐. 지난번에 보면 그때 그때 스페인 가셔가지고 학회 가서 그때 한번 갔다 오셨잖아요.
네네. 네, 그게 류마티스, 네, 예, 예, 맞습니다. 네네.
그때 최석원 연구도 스페인 그때 학회 참석해서 보고 왔었는데, 예.
네, 맞습니다. 네. 예, 원래 거기서 하려고 했는데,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근데 지금 류마티스인데 뭐 장질환까지 합쳐서 임상 더할 수도 있고, 뭐 어쨌든 임상 데이터가 첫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시장에서 이제 좀 이거는 좀 핫한 건데 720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되게 특이하게 이 회사는 원래 케미칼 중심인데 항체합니다. 그러니까 항체 뭐냐 바이오 의약품이거든요. 바이오로 이제 지금 개발하고 있고 전임상이 끝났고 일상 지금 다음 달에 이제 국내 임상 아마 들어갈 건데 요 데이터는 이제 AACR이라는 학회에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반응이 좋다고 하면은 이것도 사실 이렇게 보실 것 같아요. 종근당은 그냥 국내에서 만성질환 약만 파는 회사에서 이 데이터들이 좋게 나오면 R&D 역량까지 있네?
그러니까 종근당이 많이 파는 게 혈압, 뭐 당뇨, 뭐 이런 거.
예, <laughs> 맞습니다. 예.
그래서 종근당 여러분들이 주위에 아, 종근당 뭐 있지? 확 엄청 많이 먹어요. <laughs> 다들 혹시 약 들어보시면 많습니다.
네. 집에 갖고 계신, 예, 드시는 약들 다, 예. 네.
<laughs>
그래서 요것들이 되면은 좀 valuation re-rating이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럼 어차피 실적은 잘 나오는 이제 기업이니까 결국에는 뭐 주가라고 하는 게 뭐 실적 곱하기 이제 valuation target이잖아요. Target multiple이잖아요. 요건 target multiple을 좀 상향시킬 수 있는 분명한 근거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올해 안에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다크호스로 불릴 수 있을 만한 회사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실적인데, 실적이 네.
제일 궁금한 게 다들 1분기 실적 시즌 시작됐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고민하다가 이걸 넣었던 이유가 그래도 당장 실적이 좋거든.
네. 네, 실적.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우리가 검토를 하다가 야 그래? 야, 근데 이거 혼자 왜 이러고 있지 않을 생각이 들 정도로 주가가.
네, 네, 혼자 되게 그러니까 쩔어 있죠, 주가는. 실적이 좋습니다. 근데 실적이 좋은 이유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저희 어머니도 저 그 고혈압약 때문에 가셔서 제가 잘 알고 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내과 가셔서 이제 그냥 혈압 체크하고 약 한 달에 하나씩, 그러니까 한 달치 이제 타오시는데, 동네 내과 닫아갖고 저번에 두 달치 타오셨다고요. 이게 똑같으니까 이게 뭐 그게 뭐냐면은 병원을 경영하는 그러니까 의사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대학병원이나 개인 병원들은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안 좋은 게 맞아요.
얘는 안 먹을 수가 없거든. 얘.
그죠? 근데 약은 <laughs> 예, 그죠.
종근당 약은
근데 약은 안 먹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실적이 그냥 그 외형은 코로나 이슈로 솔직히 영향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없지.
예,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얘네가 종근당이 이제 또 만성질환 쪽으로 다 파이프라인들이 주요 파이프라인들이 다 만성질환 쪽이라서
또 하나 약가 인하도 delay 될 것 같은 느낌도 좀 있거든.
그쵸. 지금 예, 그런 사실 네,
그것도 사람들이 직격탄이 가장 직접적인 회사가 또 이 회사 아니야?
예, 걱정 네네. 그래서 제가 고민거리라고 해서 넣긴 했는데 근데 뭐 그게 언급은 걱정할 거리는 맞는데 그게 뭐 1, 2년 내는 아니라서 <laughs> 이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약가 인하 안 할 것 같은데? 아니, 얼마 전, 아니, 그 협회에서 뭐 이게 내가 얘가 나와서 그 얘기한 거야, 나는.
<laughs> 아, 네네.
얘네 항상 마이너스 요인에 그 얘기를 많이 했는데, 또 최근에 보면 이거 약가 인하도 안 할 것 같은 느낌도 좀 있어가지고.
아, 네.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외형은 뭐 부담이 전혀, 그러니까 외형 성장하는 데는 부담이 없고, 근데 영업사원분들이 영업을 과거만큼 못 하세요. 병원에 출입을 못 하게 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판관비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거의 이게 사실 YOY 증가가 너무 당연한데 그렇지 못하는 것 같고.
코로나 이후에 바뀐 세상이 뭐냐면, 제약업종 영업직원들이 없어도 돌아가더라는 회사의 실질적인 발언이 있었단 말이야, 우리가. 탐방.
네, 네.
무서운 말이거든. 사실 병원은 엄청나게 그런 비용이 많이 드는데, 그거 없어도 돌아가네?
되게 그쵸.
사실 코스트 다운 것도 있고, 뭐 말하자면 우리가 계속 확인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어서 좀 접근 방식이 이제 제가 얼마 전에 뭐 어느 방송 나가서 그냥 코로나 이거 왔을 때 맨날 거대 담론만 얘기한 건데, 우리 사실 그 시간에 되게 이런 거 많이 지지고 다녔잖아요.
그쵸, 그쵸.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종근당이 괜찮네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건데.
예. 그래서 실적 당장 뭐 1분기 실적도 좋고요. 이 회사가 이제 실적이 제약사들이 보통 분기가 갈수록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적 1분기 좋으면은 2분기에도 좋은 거고 3분기에도 좋은 거고 4분기에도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는 실적이 계속 좋을 거다. 네.
그래서 왜 이거 주식을 안 하냐 했더니 이번에 급락할 때 빠지도 않아, 이거는.
아, 그쵸.
빠지도 않아.
<laughs>
그러니까 왜냐하면 뭐 팔 애들도 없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실적 딱 까고 나면 이거 왜 이러지 하는 말이 딱 나올 것 같은데 그게 4월이잖아.
그쵸. 좀, 예, 좀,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이제 뭐 곧 나오죠. 4월 말에 실적 이제 나오니까.
이럴 때 심어놓고 그때 뭐 꼭 몇 년 보는 게 아니어도 되게 그럴 수 있는 시점 같은데 사람들은 당장 오늘 뭐 발표할 것들 찾아다니 뭐 이게 먹힐지 모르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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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 마지막에 이제 고민거리인데, 사실 이제 본부장님이 이미 말씀을 이제 하셔갖고, 작년부터 언급되고 있는 게 이제 문재인 케어를 이제 하면서 건강보험 재정이 사실은 이제 좀 적자 기조로 돌아선 게 사실이잖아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 그 전체 이제 그 재정 중에서 의약품 비중이 높다는 것들이 작년 국감 내에서 계속 많이 나왔어요.
음.
그래서 약제비 중에서 사실 당연하게 이제 그 안에서 또 약 안에서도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게 당연히 만성질환일 수밖에 없으니까 그 관련해서 약가를 좀 약가에 대해서 책정하는 방식을 좀 바꿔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이제 그런 얘기들이 슬슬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작년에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 이제 사실 종근당 입장에서는 신경이 당연히 쓰이는 얘기고요.
음. 음.
왜냐면 만성질환 너무 잘하고 있는 회사니까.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뉴스 플로우는 당연히 체크할 필요가 있는데, 이건 근데 제가 여기다 적어놓진 않지만 흥미로운 거는 이게 delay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또 나도 병원 쪽에 좀 알잖아. 그래서 내가 맨날 요즘 약간 그런 게 마치 우리가 지금 그냥 그런 거 아무것도 없이 뭐 의사들 시각은 알고 있냐 그러는데 최석원 연구도 와이프가 의사고 <laughs> 나도 주위에 좀 계셔가지고 맨날 확인해서 서로 그걸 얘기하잖아.
예, 예. 아, <laughs> 네. <laughs> 네.
이게 지금 되게 좀 delayed 가능성이 되게 높아지고 있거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얘기가 또 뭐냐면은 이 모든 얘기가 나온 그 출발점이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건강보험 재정이 악화되고 있다. 근데 뭐 결과 나와봐야 알지만 제 개인적인 추정인데 건강보험 재정 수지가 올해는 생각보다 별로 안 나쁠 것 같아요.
아니 그렇지.
왜냐면은 병원을 안 가서.
맞아. 우리가 그냥 얘기하다 보면 쟤네들은 왜 이상한 얘기를 하는데 우린 되게 그 팩트를 찾아다니는 편이어서 이건 또 뭐지 하고 했던 것도 또 알아봤더니 또 사실이더라고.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예, 뭐 생각보다 건강보험 재정이 올해 나쁘지 않네. 그러면 이거를 지금 굳이 지금 기업들 이런 상황에서 굳이 이걸 깎아야 되나?
근데 기업들이 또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다른 회사들이 다 욕을 한단 말이에요.
예, 예.
이거 하지 말아달라고.
그죠. 그죠, 그죠.
협회 같은 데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네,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봤을 때 이게 빨리 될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여러모로 종근당한테는 좋다.
그렇다고요.
그래서 종근당은 쌀 때 이제 사놓으셨다가 시장에서 언급되고 이러실 때 이제 그때 네,
저 1분기 실적 나올 때도 괜찮을 것 같고, 중요한 건 물론 바닥에선 좀 올라왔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유일한 단점이 그때도 봤거든 내가 이거를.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내가 관심 좀 빠지도 않아.
별로 그렇게, 네, 별로 그렇게, 별로 빠지지도 않았어요.
<laughs> 내가 그냥 몇 명 던지니까 확 밀렸는데, 근데 이제부터 사례들은 이제 여기서 다 고민을 하겠지.
네,
뭘 살까 고민하는 되거든 지금.
그쵸.
우리가 되게 고민이 되는 거죠. 사과나무도 3주 전에는 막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그러다가 이제 점점 당연히 주가 올라가니까 선별해야죠. 근데 하여튼 그래서 그것도 같이 가만히 했을 때 종근당 괜찮은 것 같지?
네. 아, 예, 좋습니다. 예.
그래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제약 바이오 우리가 좀 약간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편이어서 저번에 뭐냐 그 진단키트 시즌 관련 좀 안 좋게 얘기했다가 아 또 욕 달려가지고 내가 진짜.
아,
근데 저희가 뭐 굳이 그렇게 뭐 저희 같은 사람들이 그런 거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지 뭐 그걸 그렇게 뭐 수출을 대고 있는데 왜 그런 헛소리를 하냐 뭐 막 또 저잘 그러는데
<laughs> 네.
있는 그대로.
네.
수출은 되죠. 그때도 잘 들어보시라는 거지.
아주 당연히 되죠. 네.
수출은 되는데 허가는 안 받았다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얘기한 거예요, 저희가.
허가가 아직 안 났다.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그건 굉장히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거죠.
네.
지속 가능한 걸 찾으셔야 됩니다.
사실 저번 주에도 한번 들어가 봤는데 아직도 허가 안 났더라고요.
저번 주에도 허가 안 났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걸 방송 안 해. 하지 마. 그 얘기하면 되게 싫어해.
아, 네. <laughs>
근데 그것도 허가 안 났지?
네.
뭐 오늘 거는 노코멘트 하자. 아침 얘기했던 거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 아무튼 사과나무 시즌 10번 종근당 지금 10원 넣고 놔둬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리온.
이리오느라 이리온!